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감자 옹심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육수가 맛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어, 다시마하고 파, 파 한 뿌리하고 다시마하고 음, 띠포리예요. 얘는 육수 내는 데는 최고의 멸치인데 어, 아주 넙대대하게 생긴 어, 그런 녀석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띠포리. 음, 이렇게 육수를 진하게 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어, 소금, 소금 간을 조금 해야 할 것 같은데, 소금 간을 조금, 어, 조금 하고요. 나중에 간장도 조금 할 거예요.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감자를 제가 껍질을 벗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 요 강판에다가 이제 갈아야 돼요, 여러분. 이거를, 음, 어, 어디 갔나. 먼저 갈고, 음, 이 양은요, 양은 자기가 원하는 양만큼, 음, 음, 해서요, 하시면 돼요. 음, 뭐 저는 뭐 어렵게 하는 거를 별로 좋아를 안 해서요. 근데 이걸 갈아줘야 됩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요즘 한참 걸릴 것 같네요. 아이고, 감자가 이렇게 믹서기에 가는 것보다가 강판에다 일일이 갈아야 맛이, 제 맛이 납니다, 여러분. 어, 음식은 다 정성이라고 하잖아요. 예, 제가 좀 전에 이제 마트 가서 강판을 요걸로 사가지고 왔어요. 아까 그거는 너무 안 갈려가지고, 음, 그래서 이렇게 갈고, 아, 제가 좀 전에 마트 갔다 왔잖아요. 옆에. 근데 밖에 나갔더니 햇볕이 얼마나 뜨거운지, 아니 비가 그렇게 막 짱깨같이 쏟아지더니 갑자기 날씨가 너무 뜨겁네요. 네, 여러분 뜨거운 날씨에 음, 몸 건강 관리 잘 하셔야겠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기후변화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이렇게, 음, 갈아주시고요. 음, 음, 원래 몸에 좋은 음식은 이렇게 정성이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음, 그래서 여름에, 음, 입맛 없고 이러실 때 감자 옹심이 한번 드셔봐요.
그래서 얘를 음, 끝까지 다 하려면 손, 손을 다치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뒀다가 어, 나중에 옹심이 끓일 때 같이 넣어가지고 끓여 드시면 돼요. 음, 그래서 계속 갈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다 갈은 거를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주머니가 없어서 이런 채반에다가 이제 걸러서 물을 빼고 이제 들면은 음, 어, 이렇게 밑에 앙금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앙금이, 앙금이 얼마 안 되네. 이 요 앙금을 가지고 이제 요, 요걸 이제 같이 섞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얘를, 이 앙금을 여기, 이 건더기에다가, 감자 갈은 건더기에다가 뽀도독 뽀독 소리, 소리가 나죠. 이렇게 같이 섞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가야 이제 쫀득쫀득한 맛이 나는 거예요. 음. 음. 예, 여름 되면은 감자 옹심이를 많이 만들어 먹었는데, 요즘은 제가 막 산동네 갔다 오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음, 잘 안, 안 가, 안 해 먹게 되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를 섞어 주는 거예요. 음, 아니, 날씨가 비가 안 오더니 또 이제 지금 한 시 반인데 또 비가, 장대비가 쏟아지고 그러고 있네요. 아유, 진짜. 음, 이 장마가, 음, 요즘은 예측을 못할 정도로 지루하게 또, 음, 음, 그러네요. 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지금 조금 너무 보니까 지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래도 국물에다가 이렇게 떠서 이게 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해도 되고, 숟가락으로 간단하게 그냥 떠서 넣어도 되는 거예요. 음. 어, 국물에다가요, 지금, 음, 북어포, 마른 북어포예요. 그것도 조금 썰어 넣고요. 아까 감자 이제 똥가리 남은 것도 넣고요. 어, 그런 다음에 이거는 유기농 표고버섯 가루도 좀 있어서요. 제가 좀 넣어볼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끓기 시작하네요. 그러면 얘를 이제 넣고, 어, 뚜껑이 어디 갔나.
예, 이렇게 끓으면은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게 너무 지, 질게 돼 있어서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어, 한번 해볼게요. 제가 숟가락으로 그냥 음, 뭐 쉽게 쉽게 하는 방법. <laughs> 저는 막 어렵게 하고 뭐 이러면은 못해요. 그냥, 그냥 간단한 방법으로 이제 어, 얘를 음, 완자로 동글동글하게 해도 되지만은 너무 질어서 오늘은 음, 좀 안 될 것 같아요. 양도 또 너무 많네. 이거를 음, 해놨다가 이제 너무 많으면은 어, 냉장실에 넣어뒀다가요. 다음에 또 해 잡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어, 음, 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음, 숟가락으로 그냥 음, 어, 음, 이렇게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채, 어, 양파하고 호박이에요. 호박에 넣겠어요. 이렇게. 음. 네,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다 됐죠. 이제 간이, 어, 간이 좀, 음, 어, 싱, 싱겁게 드신 분들은 그냥 드셔도 되고, 간이 좀 싱겁다 싶으면은, 어, 간장을 더 음, 하셔서 드시면 되고 그래요. 음, 예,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이제 그릇에 살짝 떠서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음, 간도 제 입에는 맞고요. 음, 건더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뜨거워. 음, 쫀득쫀득. 음, 감자 그 앙금이 있잖아요. 이렇게 씹히면은 지금 너무 뜨거워서 씹, 씹지를 못하겠네. 음, 호박도 음, 먹어보고. 음, 음, 너무 뜨거워서 먹지를 못하겠습니다. 아, 뜨거워. 어우, 뜨거워. 음, 맛있네요. 음, 음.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어설픈 솜씨로 이렇게 감, 감자 옹심이를 끓여봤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음, 날씨 이럴 때 한번 음, 끓여 잡숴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